대선 과정에서 허위 발언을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검찰이 징역 이 년을 구형했습니다. 공직선거법 일 심 결과는 이르면 다음 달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폭염이 끝나고 전국 곳곳에 가을을 재촉하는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모레까지 강원 동해안에 최대 삼백 밀리미터의 비가 예보되면서 산사태나 비 피해가 날 가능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헤즈볼라를 겨냥해 레바논 남부에 대규모 공습을 가하면서 양측의 전면전 가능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테러에 사용된 무선 호출기의 판매와 유통 과정에 대한 각국의 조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타니 쇼헤이가 미국 메이저리그 역사상 처음으로 한 시즌에 오십 홈런 오십 도루의 새 역사를 썼습니다. 오타니는 한 경기에 홈런 세 개와 도루 두 개를 몰아치며 대기록을 완성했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 거짓 발언을 한 혐의로 기소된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게 검찰이 징역 이 년형을 구형했습니다. 벌금 백만 원 이상이 확정되면 이 대표는 의원직을 잃고 다음 대선에 출마할 수 없게 됩니다. 가을비가 내리는 가운데 휴일인 모레까지 전국에 최대 삼백 밀리미터에 달하는 가을 호우가 쏟아지겠습니다. 열대 저압부가 한반도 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남해안은 강풍도 비상입니다. 이면도로를 달리던 승용차가 육 차선 대로를 가로질러 그대로 상가 일 층을 덮쳤습니다. 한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다쳤으며 차량을 운전한 칠십 대도 중상입니다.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이 통일하지 말고 두 개의 국가를 받아들이자고 주장해 논란입니다. 대통령실은 반헌법적 발상이라고 맞받았는데 전현 정권이 통일 담론을 놓고 충돌하는 양상입니다. 의료계 집단 행동에 동참하지 않은 의사 명단을 작성한 사직 전공의가 영장 심사를 받았습니다. 구속된다면 의정 갈등 이후 첫 구속 사례인데 새로운 명단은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슈퍼스타 오타니 쇼헤이가 야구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홈런 세 개와 도루 두 개를 한 번에 추가하며 메이저리그 사상 처음으로 한 시즌 오십 홈런 오십 도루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